뭐 그렇다면 이제 보통의 이제 연예인들 하면은 또 이제 상당히 또 궁금한 게 연애운 같은 게 또 참,
음, 음. 이분은 연애를 비밀리에 하는 사주예요.
음,
비밀리에 자기가 좀 이게 여자 여자하고 유나 같은 언니, 그 소녀시대 유나 언니 같은 스타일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안녕하세요. 도연산당입니다.
이번엔 이제 그 나의 해방일지라는 그 드라마가 상당히 성행을 하고 있더라고요.
네네. 네네네네.
거기서 이제 그 손석구 씨가 이제 출연을 하시는데 손석구 씨에 대한 이제 운세를 한번 좀 풀어보면 어떨까?
네네. 네네. 저는 요즘 찐팬 됐어요.
아, 진짜요?
네, 왜냐면은 연기를 너무 잘하고 정말 진짜인 것 같이 리얼리티하게 되니까 완전 찐팬 됐잖아요.
아,
총운을 보게 되면은 이 사람 사주 자체가 가진 건 부모님이 물려받는 건 많겠지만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거를 매사에 어떤 거에 또 진심을 풀고 가는 사람으로 보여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우울증도 올 수 있고 잘못하면은 좀 이렇게 구설도 휘말릴 수는 있지만은 인생 청운을 보게 되면은 조상덕이 많은 사주예요.
어, 그래요?
네, 그걸로 인해서 연이어서 본인이 직업을 가져도 어디를 가더라도 잘 풀리는 운세죠.
어,
그래서 저는 이런 타입들을 보게 되면은 좀 고집은 세겠지만 자기 철학적으로 그 신념은 굉장히 강한 사주고, 그리고 자기 총으로 되면은 인생에 대해서 누가 도와주는 운들이 많으니까 인덕이 많고 자기가 이렇게 잘 찍는 그런 거 있잖아.
음,
내가 이건 될 것 같아 하면 그런 찍는 운도 이분은 딱 있어.
어, 촉이 좋으신가 보네요.
촉도 좋고 예감도 좋고.
음,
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이분은 대성할 스타로 보여요.
어, 그래요?
네네네.
뭐 그렇다면 이제 보통의 이제 연예인들 하면은 또 이제 상당히 또 궁금한 게 연애운 같은 게 또 참,
음, 음. 이분은 연애를 비밀리에 하는 사주예요.
음,
비밀리에 자기가 좀 이게 여자 여자하고 유나 같은 언니, 그 소녀시대 유나 언니 같은 스타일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몰래 몰래 티 안 나게 연애하면서 길게 좀 장기로 연애하는 타입이고, 장가는 조금 늦게 갈 것 같아요.
음,
근데 여자로 인해서 구설은 생기지는 않은데 너무 완벽하게 갈라다 보면은 조금 찬 기운도 있어.
네, 음,
그러면은 자기밖에 모르는 기질도 있을 것 같고, 그냥 성공운이 좋다 보면 여자 운이 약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냥 그런 여자 운들이 좀 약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, 어,
금전운은 조상의 운이 굉장히 좋아요.
어,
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노후 대책할 수 있는 돈도 많이 비축하는 스타일이고, 그리고 큰 투자를 하는 것보다 자기가 소규모적으로도 무언가 투자하게 되면 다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사주이거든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총운을 보고 금전으로 보게 되면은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웬만큼 사는 사람보다는 중산층으로 더 잘 살 수 있는 사주인 것 같게 돼요.
음, 어, 그래요? 이 영상을 손석구 씨께서 보시게 되면 상당히 기분 좋겠네요.
네네네네. 대박 나셔요. <laughs> 찐팬입니다.
너무 팬심으로서 점을 봐주신 거 아닌가요?
그러지는 않아요.
아, 그래요?
그렇게 되면은 감정으로 오면 이상한 거죠. 네, 저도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이제 건강운만 조금 조심하면은 될 것 같아요. 연기를 너무 진심으로 하다 보면은 그게 우울증으로 올 수도 있어.
아,
그러다 보면 본인이 이렇게 다시 드라마를 만든다거나 다시 가게 되면 건강운이 해로워질 수는 있으니까 그런 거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
어,
그리고 이 집안에는 보게 되면 위쪽이나 간 쪽에 열이 좀 많아서 항상 이렇게 예민하면은 이게 암으로 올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거든요.
음, 아, 음,
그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
그리고 팬으로서는 앞으로 승승장구하면서 잘 풀릴 사주이다 보니까 앞으로 4, 5년이 이분한테는 더 좋은 연기도 많이 나올 것 같고 더 대박날 드라마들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.
네, 음,
그리고 해외 쪽으로 가는 문도 굉장히 많이 열렸으니까 그쪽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어. 혹시 뭐 예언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떤 이런 게 좀 보이시는 게 있으실까요?
이분은 나중에 감독 쪽으로 갈 가능성도 많고 외국 드라마를 해서 그걸로 대히트 칠 것도 같아요.
어, 그래요? 어, 그래요?
제가 보이는 신점으로는 그래요. 다음에는 더 재밌는 걸로 말씀드리고 흥미진진한 얘기 스토리를 많이 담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